안녕하세요. 하늘보고입니다. 오늘은 제가 소개시켜 드렸던 난 중에서 안 팔렸던 난, 그거를 보면서 재발견했다고 할까요? 안 팔리길 잘했다 이런 표현이 딱 어울리는 그런 아이들이 몇 개 있고요. 기왕에 그런 아이들을 소개시켜 드리기 위해서 처음 선보이는 아주 저렴한 그 산반 요런 것도 같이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죠. 요즘에 그 신화철이라 한창 그 난대를 둘러볼 만해요. 제가 어제 그 백신을 맞고 심한 일을 하면 안 된다 그래서 뭐 어쩔 수 없이 집에 묶여 있다시피 있는 건데요. 그러다 보니 저절로 그 난대 둘러보게 되고 또 이렇게 그 골라서 또 공부거리 겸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릴 소재가 있어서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이 아이들이 선택을 못 받은 게 왜 그럴까? 뭐 어딘가 좀 부족해서 그렇겠죠. 그리고 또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좀 의아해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뭐 특히 소멸산반이니 뭐 단엽 뭐 이런 거가 보면서 아닌 것 같은데 왜 저렇게 설명을 할까 하는 의구심을 가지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렇게 좋으면 자기가 키우지 뭐 이런 생각하시는 분 솔직히 계셨을 거예요. 그거에 대한 변명 한번 제가 드려볼까요? 중요한 이유는 제가 돈이 없어요. 빨리 회전을 시켜야 돼요. 쉽게 해서 미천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가 가서 어디 가서 보고서 저절로 좀 어떻게 보면 저렴한 걸 구입하거나 할 수밖에 없죠. 위탁받아오는 거는 뭐 그렇지 않지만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사다가 소개시켜 드려야 되는 그런 물건들은 어쨌든 좀 저렴하면서도 괜찮아 보이는 걸 제가 정말 열심히 눈 빠지게 골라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한테 대부분 소개시켜 드리거든요. 대신 또 거기서 뿌리가 나쁘다든가 그건 저절로 제가 키우게 돼요. 그런데 이제 그런 제 생각이 이 아이들을 보면서 아, 내 눈이 잘못되지 않았다. 그리고 이제 또 여러분들이 가서 여러분들한테 가서 자랐어도 만족하시겠다. 대부분 그런 아이들이거든요. 앞으로도 그런 게 더러 있을 거예요. 저도 알아요. 이거 분명히 키워서 신화 잘 키워가지고 하면은 이거 돈 되겠는데 하는 거 있지만은, 그런 나는 제가 이렇게 키우는 그거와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리고서 거기서 조금 제 수급이나 뭐 하는 거 가지고 가면 다른 데 가면 그런 난 무지무지 많아요. 하여간 쓸데없는 말씀까지 드렸는데 시간 가니까 소개시켜 드리죠. 이거 먼저 번에 소개시켜 드렸던 입변 서호반이에요.
처음에 이게 이제 그 오랫동안 저 뭐 영양제니 뭐 지하수에 그 철분이 있는 난들 그런 게 이제 오래 주고 뭐 소독하고 뭐 하다 보면 여기 때가 꼈다 그랬잖아요. 물때가. 닦고 나서 찾아낸 애들. 지금 이렇게 보면 잘 안 보이시죠? 지금 저기 그 밑에가 나서 찍으면 어리어리 해가지고 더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일부러 거실에서 찍는데 보이시죠? 서호반. 잎도 굉장히 좋아요. 흙 속에 묻혀있던 진주 찾듯 찾아낸 서호반입니다. 이 아이는 아마 한 번도 문의도 안 주셨을 거요. 근데 정말 여기 있으면 그냥 제가 키워보고 싶어요. 그만큼 그런 아이들이에요. 입변 서호반 보이시죠? 반사돼서 안 보이시려나? 이렇게 비춰볼까요? 빛 있는 쪽으로 반대로 비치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보면 잘 안 보여도 잎장마다 다 잘 들었어요. 후육질이고요. 입변 서호반 소개시켜드려봤고요. 요 아이도 바로 얼마 전에 특 서호반, 홍화 피는 서호반이라고 해서 했는데 제가 이 아이를 소개시켜드리면서 아, 잘 안 보인다 뭐 이랬던 그 서호반이에요. 그리고 이제 서호반이 이렇게 타는, 살짝 살짝 타는 이게 있으면은 이런 아이들이 대부분 홍화를 피운다고 제가 그런 설명도 드렸었죠. 지금 서호반 분이 안 보이시나요? 그럼 이것도 또 이쪽으로 보여드려야죠. 잘 안 보이시나요? 이러면 보이실까요? 잘 들었더라고요. 제가 환한 데서 보니까 지금 어두워서 이런데 잘 들었어요. 그리고 잎도 대단해요. 왜 특 서호반이라고 써놨었는지, 이게 원래 그 원 주인의 그 팻말에는 특 서호반 괄호하고 홍화 이렇게 돼 있던 거예요. 제가 뭐 홍화 피워본 거 아니고, 그래서 그냥 특자 빼고 홍화 뺐습니다. 대신에 이제 요거는 이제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타는 서호반 홍화가 잘 핀다. 그러니까 그렇게 기억을 해 두셔요. 먼저 번에는 안 보이던 애인데 잘 들었더라고요. 이 아이는 정말 제가 그 공간만 좀 여유 있고 뭐하고 진짜 여유가 있으면 키우면 더 좋을 것 같은 그런 난입니다. 서호반 소개시켜드려봤고, 또 이 아이가, 아, 진짜 난 하면서 제가 감탄했던 아이예요. 안 팔리더라고요. 문의도 하나 없었어요. 그때는 좀 작았었죠. 근데 지금 이 아이를 보니까요, 반성단엽이라고 있죠?
반성단엽이라고 써놨는데 작았었어요. 작았었는데 지금 키가 좀 커서 지금 이 아이는 한 대충 7cm 넘네요. 7cm 넘게 컸고, 요 신화 자라오는 거 보세요. 저 깜짝 놀랐어요. 처음에는 이거 내가 내 눈이 잘못됐나 하고 이렇게 처음에는 후회했던 그런 난이에요. 지금 이거 3배로 확대한 건데요. 확대하니까 확실히 틀리죠. 그리고 여기 요 올라오는 게 성장반 쪽에 뭔가 반이 있어요. 지금 어두운 데 찍어서 좀 화면이 흐리게 보여서 그런데 더 확대하면 더 멋있어 보일 거요. 더 확대는 안 하겠습니다. 대충 짐작을 하셔요. 안 팔리길 정말 잘했던 난이네요. 반성단엽. 그리고 이제 이 아이도 문의가 좀 왔었는데, 장단엽 문의가 왔었는데 나사지는 제가 그때 설명드렸듯이 좀 약해요. 약한데 나사지 있습니다. 나사지 있고요. 그런데 더 저기 한 게 이 아이도 역시 안 팔리길 잘했다는 생각이 드는 게 이거 보이시죠? 저게 신화일까요? 꽃대일까요? 근데 이게 처음에 그때 소개시켜드릴 때는 화장토가 이게 아니었었어요. 그래서 이제 오늘 화장토 가리 개념으로 쏟아보는데 신화가 이렇게 두 개가 붙어 있어요. 저게 꽃대예요? 신화예요? 일단은 신화로 보겠습니다. 근데 <laughs> 색감도 그렇고 꽃대 아니겠죠. 근데 올해 기후가 그래서 꽃대가 많이 나왔대요. 그렇지만 저는 꽃대가 꽃대 같은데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두 촉밖에 안 되거든요. 근데 키가 크니까, 등치가 크니까 우람하니까 꽃대 달았을려나? 요게 3배인데 확대된 대로 살살 움직여 볼게요. 다른 애들 신화 구경하려면 아무래도 이렇게 확대시킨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신화 다시 한번 보셔요. 장단엽 신화 두 개 달렸습니다. 산반 갑니다. 산반. 이건 신화만 보셔요. 소멸 산반인데 신화 이쁘죠?
학습용 정도로 보시면 돼요. 학습용처럼 솔란이라기는 좀 뭐하고 작아요. 새엽이고 잎은 까랑까랑한데 신화 나오는 재미로 한번 학습용처럼 이렇게 키워볼 만한 산반입니다. 그리고 옆에 게 또 똑같은 아이라 분주했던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건 산반 1, 산반 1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요게 산반 2인데 요쪽 아이는 신화가 조금 더 컸어요. 신화가 설백으로 이쁘죠? 이 아이는 솔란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꽃을 보려면 한참 걸릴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분주를 했어요. 신화 이쁘죠? 정말 산반이 신화는 정말 이뻐요. 이건 그냥 산반 신화 키우는 재미로 키우는 산반, 두 번째 거 소개시켜 드렸고요. 요 아이는 무슨 산반이라 할까요? 제가 뭐라고 썼나요? 특 입변 산반이라고 썼네. 특 입변산반. 신화가 진짜 환상적이네요. 신화가 진짜 산반 키우는 재미가 신화 때는 최고예요, 최고. 그리고 산반이 인기가 꾸준하잖아요. 여기도 소멸이 덜 되고 했는데 잎이 좋아요. 잎이 좋고 신화가 저렇게 해서 여러 촉 만들어 놓으면 꽃기대도 되고 신화 정말 이쁘고 신화 때문에 그 가슴이 울렁울렁 한다, 설렌다라는 게 맞겠네요. 특 입변산반 소개시켜 드려 봤고요. 다음에는 전에 소개시켜 드렸던 소멸산반 소개시켜 드립니다. 소멸되고 나니까 찐녹에 끝으로만 살짝 남았는데, 신화를 확대를 해볼까요? 어두워서나 잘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산반 들었어요? 잘 들었어요. 그리고 산반이 이렇게 보면 이런 식으로 자주색이나 밤색이나 뭐 흰색이나 설백이나 다양하게 나오는데 대체적으로 이런 색감의 신화가 산반이에요. 산반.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대체로 산반도 이런 식으로 나오는 산반이 굉장히 많아요. 입변 소멸 산반. 신화 보니까 좀 마음이 달라지시나요? 그리고 이것도 신화를 먼저 보여드려야 되니까, 이것도 지난번에 소개시켜드렸던 아이인데, 설백산반입니다. 신화가 자, 어떠신가요? 신화 색깔? 아, 저러고 있으면 정말 얼마나 이쁠까. 근데 이제 대체적으로 산반이 되게 저렇게 나와도 소멸이 되잖아요. 아, 진짜 이쁘다. 확대하니까 더 이쁘죠? 지난번에 그리 크게 확대를 안 해서 그런데 이만큼 남는 건 소멸이 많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아, 신화는 역시 이쁩니다. 설백산반. 아, 오늘은 좀 제가 다른 쓸데없는 말씀이랄까, 제 변명을 좀 너무 길게 했네요. 그래서 시간이 좀 많이 갔는데, 서호반 두 개체 그리고 단엽. 아, 진짜 이 아이들 진짜 안 팔리길 잘했어요. 이 신화가 크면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고 그냥 기대되고, 요런 산반, 요런 신화 구경하면서 여러분과 함께 공부하고 또 이렇게 인사드린 아이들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아, 오늘도 모두 모두 질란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